아버님, 어머님, 정말 중요한 소식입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 가지고 계신데 일은 힘들고 월급은 적어서 쉬고 계신 분들 잘 들어보세요. 지금까지는 요양보호사 일이 너무 고되고 받는 돈은 적어서 자격증만 갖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셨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에 보건복지부에서 깜짝 놀랄 만한 발표를 했습니다. 요양보호사분들이 요양병원에서 간병인으로 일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린다는 겁니다. 그것도 내년부터요. 더 놀라운 건 일은 지금보다 훨씬 수월해지고 월급은 삼백팔십만 원에서 최대 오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건 맞습니다. 월 오백만 원이요. 그래서 오늘은 요양보호사분들에게 찾아온 이 엄청난 기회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조건으로 취업할 수 있는지 완벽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지금까지 요양보호사분들이 왜 일을 안 하셨는지부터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가진 분들이 전국에 이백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일하시는 분은 절반도 안 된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첫째, 일이 너무 힘듭니다. 요양원에서는 어르신들 돌보는 것뿐만 아니라 청소, 설거지, 식사 준비까지 온갖 일을 다 해야 합니다. 하루 종일 허리 한번 제대로 못 펴고 일하시죠. 둘째, 월급이 턱없이 적습니다. 그렇게 고생해도 월급은 이백만 원 안팎입니다. 물가는 자꾸 오르는데 월급은 그대로니까 생활이 빠듯할 수밖에 없죠. 셋째, 근무 환경이 열악합니다. 한 명이 여섯 명, 일곱 명씩 어르신들을 돌봐야 하니 제대로 된 케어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보람도 못 느끼고 마음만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차라리 쉬는 게 낫다며 자격증만 갖고 계셨던 겁니다. 그런데요. 이번에 정말 판이 완전히 바뀔 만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공청회를 열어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전국 요양병원 오백 곳을 선정해서 간병비를 건강보험으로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그 간병 인력으로 요양보호사를 채용한다는 겁니다. 아니, 요양병원 간병인은 원래 있던 거 아닌가요? 그렇죠. 하지만 지금까지는 환자 가족이 사비로 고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간병인 처우도 안 좋고 환자분들도 비용 부담이 컸죠. 이번에는 나라에서 돈을 대고 병원이 제대로 된 시스템으로 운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근무 환경도 월급도 모든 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는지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하는 환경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까지는 간병인 한 명이 환자 여섯 명, 일곱 명을 이십사 시간 내내 돌봐야 했습니다. 밤낮 없이 불려다니고 화장실 가는 것도 눈치 보고 제대로 쉴 수도 없었죠. 그런데 이번 제도에서는 환자 네 명당 간병인 한 명을 배치한다고 합니다. 거기다 팔 시간 삼 교대로 운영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침 팔 시부터 오후 사 시까지, 오후 사 시부터 밤 십이 시까지, 밤 십이 시부터 아침 팔 시까지 이렇게 교대로 근무한다는 겁니다. 더 좋은 건 병원이니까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들이 항상 계시잖아요. 환자분이 갑자기 아프시거나 응급 상황이 생겨도 혼자 끙끙 앓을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또 병원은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가깝고 식사는 병원에서 준비해주니까 음식 만들고 설거지할 일도 없습니다. 요양원에서는 청소, 빨래, 설거지, 프로그램 진행까지 별별 일을 다 해야 했잖아요. 병원에서는 그런 거 없습니다. 오직 환자분 돌보는 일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요양보호사 일이어도 훨씬 수월하고 체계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월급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요양원에서 일하면 월급이 이백만 원 안팎이었죠. 그런데 이번 요양병원 간병인은 기본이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거기다 근무 조건, 야간 수당, 주말 수당 이런 걸 합치면 최대 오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달에 이백만 원도 안 되는 돈 받고 허리 휘어지게 일하던 것과 비교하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죠. 게다가 팔 시간 교대 근무니까 일하는 시간도 훨씬 줄어듭니다. 돈은 두 배로 받고 일은 반으로 줄고 이게 바로 이번 기회입니다. 세 번째, 자격 조건이 그리 까다롭지 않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만 있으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생활지원사, 활동지원사 자격증을 가진 분들도 지원 가능하다고 합니다. 특별한 추가 교육을 받아야 할 수도 있는데 그것도 크게 어려운 건 아닐 겁니다. 나라에서 밀어주는 정책이니까 교육도 제대로 지원해 줄 거예요. 여기서 잠깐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 친구 박순자 씨 이야기입니다.
순자 씨는 오 년 전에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땄어요. 그런데 요양원에서 딱 여섯 개월 일하고 그만뒀습니다. 아이고, 이걸 사람이 할 일이 아니네. 차라리 집에서 쉬는 게 낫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자격증만 갖고 계셨죠. 그러다가 이번 소식을 듣고 제게 전화를 했어요. 야, 이거 진짜야? 월급을 오백만 원까지 준다고? 응, 진짜야. 게다가 팔 시간 교대 근무래. 헐. 그럼 나도 지원해봐야겠다. 오 년 전 자격증도 되는 거 맞지? 당연하지. 자격증은 평생 유효한 거잖아. 빨리 서류 준비해. 순자 씨처럼 자격증만 갖고 계신 분들, 이번이 정말 기회입니다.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 계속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아직 정확한 제도 시행 세부 내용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년 시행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 시간이 많지 않아요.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자격증과 증명서를 챙기세요. 요양보호사 자격증, 교육 이수 증명서, 경력 증명서 이런 것들을 미리 한 파일에 정리해 두세요. 아이고, 자격증을 어디에 뒀더라. 이러시면 안 됩니다. 공고가 나면 빨리 접수하는 사람이 유리해요. 좋은 병원, 좋은 조건은 금방 마감됩니다. 주민센터나 자격증 발급 기관에 가서 미리 재발급 받아두세요. 경력 증명서도 예전에 일했던 요양원이나 센터에 연락해서 미리 받아두시고요. 두 번째, 관련 소식을 계속 주시하세요. 보건복지부 홈페이지, 지역 보건소, 요양병원 채용 공고 이런 걸 수시로 확인하세요. 나는 컴퓨터를 잘 못하는데 어떡하죠? 그럼 자녀분들한테 부탁하세요. 엄마 요양병원 간병인 채용 공고 나오는지 좀 봐줘 이렇게요. 아니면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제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건강관리 잘하세요. 간병일은 체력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라도 가볍게 걷기 운동하시고 허리 스트레칭도 하시고 건강 챙기세요. 나이가 있는데 괜찮을까? 걱정 마세요. 육십 대, 칠십 대도 건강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경험 많은 분들을 병원에서 더 선호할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지역을 미리 생각해 두세요. 전국 오백 개 병원이 선정됩니다. 우리 동네 요양병원도 포함될 수 있어요. 집에서 가까운 병원이 선정되면 출퇴근도 편하고 좋겠죠? 미리 우리 동네 요양병원이 어디 있는지, 버스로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보세요. 공고 나오면 바로 지원할 수 있게요. 다섯 번째, 너무 오래 망설이지 마세요. 좀 더 지켜보고 결정해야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좋은 파트, 좋은 스케줄 가져갑니다. 주간 근무를 원하세요? 그럼 빨리 지원하세요. 집 근처 병원을 원하세요? 그것도 빨리 지원하세요. 좋은 조건은 금방 마감됩니다. 정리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요양보호사는 일은 고되고 월급은 적어서 자격증만 갖고 쉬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보건복지부 발표로 요양병원에서 간병인으로 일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환자 네 명당 간병인 한 명, 팔 시간 삼 교대 근무, 월급은 삼백팔십만 원에서 최대 오백만 원. 일은 수월해지고 월급은 두 배 이상 올라가는 이 엄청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격증 있으신 분들, 지금 바로 서류 정리하시고 관련 소식 주시하시고 건강관리하세요. 내년 시행 예정이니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먼저 준비하는 분이 좋은 조건 다 가져갑니다. 요양보호사 여러분, 생활지원사 여러분, 활동지원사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제대로 된 대우를 받으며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이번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귀한 정보 주변의 요양보호사 자격증 가진 친구분들, 친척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정보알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